오늘 세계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초현실적인 빙하 절벽 명소 top 십, 십이 바핀섬 북극 빙하 절벽. 인간의 손이 닿지 않은 북극의 황량한 절경, 수직으로 솟은 빙하와 흰 눈이 펼쳐지는 초현실적인 전경. 구 위 푸른 얼음벽 랑에쿨 빙하. 아이슬란드 두 번째로 큰 빙하, 얼음 동굴 내부와 절벽처럼 깎인 빙하층을 동시에 감상. 팔 위 프란츠 조셉 빙하 절벽. 열대우림 근처까지 내려오는 드문 형태의 빙하, 바위와 빙하 절벽이 어우러지는 극적인 풍경. 칠 위 플로이빙 브레인 빙하. 거대한 빙하 절벽이 호수로 흘러드는 모습, 영화나 광고 촬영지로 인기. 육 위 빙하 베이 국립공원. 다양한 빙하 절벽이 병풍처럼 펼쳐지는 지역, 고요한 바다와 절벽 사이를 항해하는 크루즈 여행 명소. 오 위 스피츠베르겐 키르케네스 빙하 절벽. 북극권에 위치한 빙하군도 수직 절벽으로 떨어지는 거대한 얼음 덩어리. 사 위 푸른 빙하호수와 그레이 빙하. 파타고니아 국립공원의 상징, 푸른 빙하 절벽과 잔잔한 호수가 만들어내는 극적인 풍경. 삼 위 일루리사트 아이스피오르드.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해안을 따라 솟은 절벽 빙산들이 이색적. 이 위 야쿠타트 빙하만. 북미에서 가장 활동적인 빙하, 해안에서 바로 마주하는 거대한 푸른 얼음벽. 일 위 페리토 모레노 빙하. 파타고니아의 랜드마크, 주기적으로 붕괴되는 절벽형 빙하의 장관.
과연 top 십은? 한국의 독특한 테마 디저트 카페 top 십. 십이 여행자 라운지 콘셉트 트래블 하우스. 공항 라운지처럼 꾸민 실내 체크인 부스가 카운터 각국 디저트를 맛볼 수 있는 메뉴 구성. 구 위 레트로 장난감 박물관 토이 카페 카페트. 구천 년대 추억의 장난감과 피규어 가득 브이에이치에스, 만화책, 오락기까지 완비된 복고 감성. 팔 위 타로와 점성술 타로 카페 별이 정원. 천장의 별자리, 카페 한편에 타로 상담 공간 별을 테마로 한 음료와 디저트. 칠 위 사진 스튜디오 스타일 플라밍고 블룸. 핑크 앤드 플라밍고 인테리어에 포토존이 가득 음료와 디저트가 전부 에스엔에스 인증샷용 퀄리티. 육 위 해저 세계 카페 아쿠아리움. 벽 전체가 수조로 된 해양 테마 디저트 카페 물고기를 보며 즐기는 여유로운 티타임. 오 위 우주 테마 CAFE MIK. 우주 공간, 행성 콘셉트의 미디어 아트 카페 달빛 아래 반짝이는 테이블과 에스에프 감성. 사 위 고양이 천국 고양이 다락방. 진짜 고양이들과 함께 놀며 디저트를 즐기는 공간, 편안한 좌식 다락방 분위기. 삼 위 병원 콘셉트 약과 약국 같은 외관과 병원 콘셉트의 세팅 약 포장지에 담긴 디저트와 처방전 형태의 메뉴. 이 위 동화 속 공간 디어문. 유럽 동화 마을을 그대로 옮긴 듯한 외관과 실내, 마차 모양 소파, 꽃으로 가득한 천장. 일 위 식물학자의 서재 카페 리베르테.
고서적과 생화가 어우러진 앤티크한 서재 분위기, 진짜 책이 있는 테이블과 유럽풍 찻잔 세트.
오늘 세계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초현실적인 사막 호수 명소 top 십, 십이 다슈티마르그 호수. 이란 동부 고지대 사막 속 푸른 보석, 소금 결정으로 둘러싸인 물빛이 마치 얼음 같은 느낌. 구 위 에인텔라바 호수. 사하라 사막 북부에 위치한 거울 같은 호수, 일몰시 붉은 하늘과 물빛의 조화가 초현실적. 팔 위 그레이트 베이스린 사막의 피라미드 호수. 고대 내륙 바다의 흔적으로 남은 염호, 물속 기암괴석이 만들어내는 추상적인 장면. 칠 위 체바카 호수. 영화 스타워즈 촬영지로 유명한 오아시스 호수, 좁은 협곡을 따라 흐르는 물줄기가 만든 천년풀. 육 위 페르가나 사막의 아이서쿨. 중앙아시아 고산 사막지대의 거대한 염호, 겨울에도 얼지 않는 신비한 호수. 오 위 툰드라 그린 호수. 시와 오아시스 중심에 위치한 에메랄드빛 호수, 대추야자, 숲과 고대 폐허가 어우러짐. 사 위 하와르 호수. 유네스코 지정 습지, 철새와 염생식물의 천국, 중동의 건조한 기후 속 아름다운 휴식처. 삼 위 티어드롭 호수. 나미브 사막의 붉은 사구 속 숨은 보석, 눈물방울 모양의 작고 신비로운 호수. 이 위 우유니 염호. 세계 최대 소금 사막이 우기에 호수처럼 변함, 하늘이 반사되는 천국의 거울. 일 위 밍샤산 월아천. 초승달 모양의 신비로운 호수, 수천 년간 사막 속에 존재해온 자연의 기적. 과연 top 십은? 한국 전통춤과 음악을 체험할 수 있는 장소 top 십. 십이 전통예술원 한누리. 제주 전통음악과 무용을 지역 특색과 함께 배울 수 있는 공간 해녀춤, 제주굿, 민속무용 체험. 구 위 부산 국악원. 동네 학춤, 동네 야류 등 지역 전통춤 전승 활동 활발, 주중주말 국악교실과 전통무용 수업 운영. 팔 위 전통문화체험관 예담. 강릉농악, 강릉단오제 연계 전통공연 체험, 강릉 구전무용, 전통음악 교육체험. 칠 위 국악누리. 한국민속촌 내 전통공연 및 체험마당, 사물놀이, 부채춤, 탈춤 등 어린이 대상 수업. 육 위 정동극장. 외국인 대상 전통공연 중심 공간, 전통춤과 무용극 공연 정기 개최. 오 위 서울 남산국악당. 도심 속 정통 국악과 민속춤 공연, 국악브런치, 한옥마당춤판 등 흥겨운 무대. 사 위 국립민속국악원. 판소리의 고장 남원에서 즐기는 국악체험, 국악극, 무용극, 전통 연희 공연 관람 가능. 삼 위 한국문화의 집. 전통공 연공예의상 통합체험 국악공연, 민속무용 워크숍 수시 운영. 이 위 국립무형유산원. 무형문화재 보유자들의 시연과 강습, 살풀이춤, 승무, 아리랑 등 직접 체험.
일 위 국립국악원. 한국 전통음악 공연의 중심지, 국악, 판소리, 정악, 산조 등 감상 가능. 어린이부터 외국인까지 맞춤 체험 제공.
오늘 세계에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독창적인 열대 식물원 top 십, 십이 몬트리올 바이오돔 열대 온실. 한겨울에도 열대 식물을 볼 수 있는 첨단 온실 시스템, 다양한 기후대를 재현한 생태 체험. 구 위 호아낭 트로피컬 가든. 다낭 근교, 전통 베트남 건축과 열대 자연이 어우러짐 수련 연못, 허브 가든, 대나무 숲 등. 팔 위 코스타리카 라 파스 폭포 가든. 열대우림과 폭포가 어우러진 생태형 식물원, 나비, 개구리, 새 등 살아있는 동물과의 공존 체험. 칠 위 발리 보타닉 가든. 브라탄 사원 인근 고산지대의 열대 고원 식물원, 야생 난초, 약용 식물, 향신료 식물 등 다양한 테마존. 육 위 아틀란티스 더 팜 로스트 챔버 가든. 신화 속 아틀란티스 테마의 미래형 실내 식물원, 수생식물과 아쿠아리움이 어우러진 환상적인 공간. 오 위 페라데니아 식물원. 천팔백 년대 왕립 식물원에서 시작, 사천 종 이상 보유, 거대 대나무, 나무 터널 등 시그니처 포인트. 사 위 레알 자르딘 보타니쿠. 유네스코 지정 보호구역, 예술과 식물의 조화, 거대한 야자수길, 브라질 고유식물 다양. 삼 위 쿠랄라 열대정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열대우림 속의 자리, 원주민 문화와 연결된 식물 스토리텔링. 이 위 에덴 프로젝트. 외계 행성을 연상케 하는 거대한 바이오돔, 열대우림 생태계와 지속가능성 교육. 일 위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슈퍼트리, 플라워 돔, 클라우드 포레스트로 구성, 에스에프 영화 같은 첨단, 자연의 조화.
과연 top 십은? 한국 전통 의복 한복을 입고 사진 찍기 좋은 장소 top 십. 십이 청풍문화재단지. 청풍호와 전통 건축이 어우러진 풍광명소, 고즈넉한 자연과 한복의 조화가 아름다운 장소. 구 위 낙안읍성 민속마을. 조선시대 마을 형태가 잘 보존된 공간, 초가집과 돌담길을 따라 한복 사진 촬영하기 좋음. 팔 위 부산 감천문화마을. 알록달록한 마을 풍경과 벽화 예술거리, 퓨전 한복, 컬러 한복과의 조화가 뛰어남. 칠 위 경주 교촌마을 첨성대. 신라시대 복식 체험까지 가능한 테마 마을, 첨성대, 안압지 등과 함께 역사적 감성 스팟. 육 위 수원 화성행궁. 성곽과 궁궐을 동시에 담을 수 있는 독특한 배경, 왕실 테마 의복 체험 제공. 오 위 남산골 한옥마을. 서울 도심 속 고풍스러운 전통마을, 국악공연과 전통 행사 등 문화체험도 함께 가능. 사 위 전주 한옥마을. 한국 최대 규모의 한옥마을, 오목대, 향교, 골목길 등 다채로운 포토존, 한복대여점, 전통 먹거리, 체험. 삼 위 북촌 한옥마을. 서울 중심부에서 전통 골목길을 걷는 감성, 고즈넉한 담장과 돌길 사이로 자연스러운 한복 분위기. 이 위 창덕궁과 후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후원비원의 조용한 숲길과 전통 건물의 조화. 일 위 경복궁. 한국 전통 궁궐의 정수, 근정전, 향원정 등 다양한 촬영 포인트.